안녕하십니까. 일월 십일 금요일입니다. 함께하고 있는 저는 포트리교회를 섬기는 김현수입니다. 매일매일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정말 순간순간마다 느끼는 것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피부로 경험할 텐데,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잘 아신다는 사실을 느끼고 체험하게 될 때 그 감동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잘 아신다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느끼고 또 우리의 주변에 우리의 경험을 통해서 아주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고 오늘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순간순간마다 주님을 바라보며 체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때때로 힘겹고 어려울 때 주님께서 우리를 너무 잘 아시며 그 깊은 것까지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신다는 사실을 나중에야 깨닫게 될 때 송구스러움과 부끄러움이 저희들의 마음을 채우고 잔잔한 감동과 깊은 감사가 저희들의 생각과 마음속에 차게 됩니다. 주님, 그런 저희들을 붙드시고 인도하셔서 끊임없이 역사하여 주심으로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며 주님께서 인도하심을 믿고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한 주일 동안 언약적 사랑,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내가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고 하는 약속 속에 주님께서 우리가 하기를 원하시는 그 아름다운 일들을 저희들이 해나가며 믿음으로 지켜 행할 수 있는 그런 삶으로 이끌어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저희들 우리를 잘 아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인도하심이 결코 작은 것이 아니고 온전하고 우리를 위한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이 시간 주님께 감사와 찬송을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하여 주시며 저희들의 모든 기도가 주님 안에서 온전하게 이루어지기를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역절을 함께 봉독하고 시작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 말씀. 잘 아시는 하나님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사마리아 지역을 지나가시려 하신 예수님은 서둘러서 우물가에까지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갈릴리로 가시는 길에 이 사마리아를 지나셨는데 예수님께서 아름다운 세겜 골짜기에 이르신 것은 점심때 정도였습니다. 이 골짜기 어구에 야곱의 우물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여행에 피곤하셔서 당신의 제자들이 양식을 사러 간 동안 쉬기 위하여 이곳에 앉으셨습니다. 유대인들과 사마리아인들은 서로 앙숙이어서 가능한 한 피차 모든 거래를 피하였습니다. 필요한 경우에 사마리아인들과 상업 거래를 하는 것은 랍비들에 의해서 합법적인 것으로 간주되었지만 그들과의 모든 사교는 정죄를 받았습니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에게 빌리려고 하지 않았고요. 친절한 행위뿐만 아니라 떡 한 조각이나 물 한 잔이라도 얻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이 양식을 샀지만 그것은 그들 나라의 관습에 일치하는 행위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범위에서 더 나아가지 않았죠. 사마리아 여인에게 호의를 구한다거나 혹은 어느 모로나 그들에게 유익을 주려고 한다거나 하는 그런 일은 그리스도의 제자들에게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유대인들과 사마리아인들 사이의 증오심은 그 여자로 하여금 예수님에게 친절한 행위를 하지 못하도록 만들었지요. 그러나 구주께서는 이 여자의 마음 문을 여는 열쇠를 찾으려 하셨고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러나오는 재치로서 호의를 베푸신 것이 아니라 그것을 요구하셨습니다. 친절을 베푸는 일이 거절당할 수도 있었지만 신뢰는 신뢰를 일으키지요. 하늘의 왕이 이 버림받은 영혼에게 와서 그의 손으로 하는 봉사를 요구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예수님께서는 갑자기 화제를 바꾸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시기를 열망하셨던 선물을 이 영혼이 받을 수 있기 전에 먼저 그 여자에게 자기의 죄와 자기의 구주를 깨닫게 하지 않으면 안 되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가라사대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하시니 그 여자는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라고 대답하죠. 이와 같이 말함으로 그 여자는 그 방면에 대한 모든 질문을 막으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구주께서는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남편이 다섯이 있었으나 지금 있는 자는 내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듣고 있던 여자는 떨었습니다. 지금 신비한 손이 그 여자가 살아온 역사의 페이지를 이렇게 넘기면서 그 여자가 영원히 숨겨두기를 바랬던 사실을 눈앞에 전개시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여자의 생애의 비밀을 뚫어보실 수 있는 그분은 과연 누구였습니까? 그 여자의 마음속에는 영원한 것과 지금은 숨겨져 있는 모든 것이 드러날 미래의 심판에 대한 생각이 들게 됩니다. 그 빛 속에서 양심은 눈을 뜨게 되죠. 그 여자는 도무지 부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다지 반갑지 않은 이 문제에 대한 모든 설명을 피하려고 했습니다. 그 여자는 깊은 존경심을 표현하면서 주여, 내가 보니 당신은 선지자로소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때에 이 여자는 죄에 대한 깨달음을 침묵시키기를 바라고 또 종교적인 논쟁의 대상이 되었던 점들로 화제를 돌리게 됩니다. 만일 선지자라면 이 사람은 오랫도록 논쟁의 대상이 되었던 이 문제에 대해서 속 시원한 교훈을 줄 수 있을 것이다 생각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여자가 자기의 원하는 대로 화제를 이끌고 가는 것을 참을성 있게 허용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여인에게 당신이 누구인지를 말씀하십니다. 그 여자는 예수님의 신분에 대하여 어느 정도는 깨닫기 시작하게 됩니다. 혹시 이분이 오랫동안 기다려오던 그 메시아가 아니실까 하는 것입니다.
그 여자는 예수님에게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고하시리이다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거기에 이렇게 대답하시죠. 네게 말하는 내가 그로라. 이 말을 듣고 그 여인의 마음속에는 이 믿음이 솟아났습니다. 이 여인은 하늘의 교사인 입에서 나온 그 놀라운 선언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 여인의 마음은 깨달을 수 있는 상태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녀는 가장 고상한 계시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었던 것이죠. 그 이유는 그가 성경 말씀에 흥미를 느꼈으며 성령께서 더욱 많은 빛을 받도록 그의 마음을 준비시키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구약 성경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중 내 형제 중에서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너를 위하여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를 들을지니라. 이런 약속을 연구하였었습니다. 그는 이 예언을 이해하기를 갈망했었지요. 빛은 이미 그 여자의 마음을 환하게 비추고 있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모든 목마른 영혼에게 주시는 영적인 생명의 생명수가 그의 마음속에서 솟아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역사하고 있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여인에게 하신 명료한 말씀은 스스로 의롭다고 하는 유대인들에게 하실 수 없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여인에게 하신 명료한 말씀은 스스로 의롭다고 하는 유대인들에게는 결코 하실 수 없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을 때에는 훨씬 더 제한된 말씀을 하셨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말씀하시지 않으시고 후에 제자들에게 비밀을 지키라고 명하셨던 것이 그 여자에게는 계시된 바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여자가 예수님의 은혜에 참여하도록 하기 위하여 다른 사람들을 인도하는 일에 그 지식을 활용할 것을 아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에게 하신 당신의 말씀이 그 여자의 양심을 깨우쳤을 때에 기뻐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여자가 생명수를 마시는 것을 보셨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분의 주림과 갈증은 채워졌어요. 예수님께서 하늘을 떠나 이루시기 위해 오셨던 사명이 성취되는 것은 당신의 사업을 행할 능력을 구주에게 주었으며 그에게 인간의 필요를 초월하게 하셨습니다. 진리를 위해 주리고 목마른 영혼을 섬기는 것은 예수님에게는 먹고 마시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이 안위와 원기 회복의 원소였던 것입니다. 요소였어요. 자비심은 그의 영혼의 생명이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구속주께서는 자기를 인정해 주시기를 갈망하십니다. 그는 자신의 피로 사신 영혼들의, 사람들의 동정과 사랑에 주리고 계십니다. 그분은 말할 수 없는 희망을 가지시고 그들이 자기에게로 와서 생명을 얻기를 갈망하십니다. 어머니가 자기의 어린 자녀에게 지성의 눈이 트인다는 것을 말하여 주는 그 인정의 미소를 고대하는 것처럼 그리스도께서도 사람의 마음속에서 영적 생명이 시작된, 되었다는 것을 드러내주는 고마워하는 사랑의 표현을 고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을 때에 이 여인은 기쁨으로 충만하였습니다. 그 놀라운 계시의 말씀은 그녀를 거의 압도했어요. 그는 물동이를 버려두고 다른 사람들에게 기별을 전하기 위하여 동네로 들어갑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이 왜 떠나갔는지를 아셨어요. 그가 물동이를 버리고 갔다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의 감화가 어떠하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틀림이 없었습니다. 영혼의 간절한 소망은 생수를 얻는 것이지요. 그는 우물에 나온 용무도 잊어버렸어요. 그는 구주의 목마르심을 채워드리기 위하여 물을 떠드리는 것도 잊어버렸습니다. 그는 마음의 기쁨이 넘쳐서 자기가 받은 귀한 빛을 남에게 전하기 위하여 길을 재촉하였던 것입니다. 정로의 계단, 즉 생애의 빛이라고 하는 책에는 이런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대들의 소원과 기쁨과 슬픔과 염려와 두려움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으라. 그대들은 그분을 괴롭게 하거나 피곤케 할 수 없다. 그대들의 머리털까지 세시는 그는 당신의 자녀들의 요구에 대해서 무관심하시지 않으신다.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자신이라. 그분의 사랑의 마음은 우리의 슬픔을 보거나 그분에 대한 말만 들어도 민망히 여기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번뇌케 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그분에게 내어놓을 수 있습니다. 그분은 감당하기에 너무 크거나 심각한 것이 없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계를 붙드시고 우주의 모든 사건을 관리하시기 때문입니다. 다소라도 하나님의 평화에 관계되는 일은 그것이 아무리 사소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주목하시지 않으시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의 경험 중에 어떠한 사건이 너무나 흉악하다고 하여 그것을 보시지 않으시는 것이 없고요. 아무리 복잡한 문제라도 그분이 풀기에 너무 어려운 것도 없습니다. 당신의 자녀 중에 지극히 작은 자가 당하는 어떤 재난이나 그들의 심령을 괴롭게 하는 어떤 근심이나 기분을 좋게 하는 어떤 기쁨이나 입술에서 새어나오는 어떠한 진정한 기도라도 우리의 하늘 아버지께서는 그것을 못 본 채 하거나 거기에 직접적으로 관심을 두지 않으시는 것은 정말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상한 자를 고치시고 저희의 상처를 싸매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과 각 사람과의 관계는 마치 지상에 그분이 돌보신 다른 영혼이 단 한 사람도 없는 것처럼 당신의 사랑하시는 아들을 나 외에 다른, 다른 사람을 위하여서는 주시지 않았을 것처럼 그렇게 분명하고 완전하다고 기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고 어, 마치겠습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삶을 통하여 언제나 모든 것을 속속들이 잘 아시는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을 따라가기를 원하시는 그 마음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저희들이 연약하고 부족하고 좋아하는 것이 달라서 주님께로 나아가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그런 모든 것에서 오직 주님을 따라 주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겹고 어려울 때 혼자고, 혼자라고 또 도움이 없다고 생각될 때 주님을 인하여 힘을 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과 함께 그 모든 일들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오늘을 승리하기 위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을 갖습니다. 저는 다음 기회에 찾아뵙겠습니다. 한 주일 동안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